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퇴근 시간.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한 청년이 보인다.
영식이. 영식이. 영식이 아니야? 아, 새로 들어온 직원인가 보다. 고생해요, 에반 동생.
매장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안부를 주고받는 일명 동대문 핫가이 쿨제이씨다.
그래, 저기 물건 얘기한 거 갖다 달라고 한 거 가져왔거든. 얘기한 거 물건인데 그 동생분이 얘기한 거 있는데 돈은 아직 안 받았으니까 뭐 편하게 뭐 지금 주실 거야 아니면 뭐 어떻게?
아, 동생이요? 예. 예.
내가 응.
동생이 지금 시장에 나갔거든요.
시장에 나갔어.
아,
저 돈만 결제 빨리 해줘요. 나 시간 없어.
어떻게 전화번호 있나요, 혹시?
어떤 거?
전화를 어떻게 뭐.
전화번호? 아니, 나 여기서 만나서 했지. 전화번호는 우리 형님이 가지고 있지.
동생이 일하고 있죠.
아이, 말 안 통하네.
20대 제이씨의 꿈은 국내 최고 브랜드를 만드는 것. 역시 그 과정 속 일은 쉽지 않아 보인다.
아유, 가야 되겠다.
안 힘드세요?
뭐를 힘들어요, 그냥. 뭐든지 일이 있으면 열심히 하는 거지. 힘든 게 뭐 있어. 일이 안 힘든 일이 뭐가 있나? 그냥 즐기면서 하는 거지.
늦은 시각, 일을 하면서도 미소를 잃지 않으려는 제이씨.
야, 날이 무지하게 추워졌다.
바로 집으로 가시는 건가요?
아니, 나 저기 배가 고파가지고 이거 요기 좀 하고 가야지.
열심히 일한 만큼 배를 채우려는 제이씨의 발걸음이 왠지 가벼워 보인다.
1인분만 먼저 주세요. 아, 나 맛있겠다, 오늘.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거지.
따뜻한 오뎅 한 그릇이 추운 제이씨의 마음을 채워준다.
국물이, 아, 끝내줘요. 예, 국물이 끝내줘요. 예, 예. 이모님, 여기 소주 하나만 딱, 예, 하나 딱 주세요. 네, 기분 좋게. 이렇게 주시는 거라.
제이씨 결국 소주를 깠다.
아, 빨아비려. 그 카메라 내려놓고 한 잔 해, 그냥. 뭘 얼마나 찍으시겠다고.
끼니를 제때 챙기지 못할 만큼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는 제이씨의 어깨가 왠지 무거워 보인다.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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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힘들 때 정 힘들면 단 한 번만 기억하겠니.
이제 집에 가서 뭐 하시는 거예요?
집에 가서 씻고 딱 자고 내일을 준비해야지. 우리에겐 내일이 있으니까.
제이씨 결국 버스를 놓쳤다. 오늘 하루의 마무리가 쉽지만은 않아 보인다.
여기는 제 친구 집이니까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알았죠?
매번 늦은 시간에 집에 들어오고 나가고를 반복하는 까닭에 제이씨는 2달 전부터 친구 혁이 씨의 집에서 함께 지낸다고 한다.
저 불 좀 꺼주세요, 사장님. 조용, 조용.
녹초가 된 채 하루를 마무리한다. 차가운 새벽 공기로 가득한 오전 4시 반, 제이씨의 방불이 켜져 있다.
아, 저라.
2시간 정도 잠을 청한 제이씨는 피곤함을 무릅쓰고 나갈 준비를 한다.
아, 물 왜 이렇게 차냐, 진짜. 아.
항상 아침만큼은 챙겨 먹으려고 노력한다는 제이씨.
네, 그렇죠. 아, 이게 새끼들, 이거, 칫솔이랑 숟가락 같이 넣지 말라니까, 씨.
제이씨 요리 솜씨를 뽐낸다.
아, 배가 너무 고파. 아,
오늘의 메뉴는 간장 계란밥. 든든하게 하루의 시작을 알린다.
시간이 지금 별로 없으니까.
제이 씨 정말 잘 먹는다.
아, 딱 간장 잘못 넣었다.
계속해서 시간을 확인하며 밥을 먹는 제이 씨. 오늘도 바쁜 하루를 보낼 듯하다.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나가가지고 이동해야 돼요.
나가기 전 뭔가를 찾는 제이 씨.
뭐 찾으세요?
아니, 나 저기 차키 내가 차를 내놨구나. <laughs> 내가 그걸 깜빡하고 내가 지금 또 차키를 가이.
한 달 전 사업으로 인해 자신의 차를 내놓은 제이 씨는 아침마다 습관적으로 차키를 찾는다고 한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뭐 해야 돼요?
아, 이거 오늘 촬영.
오늘의 일정은 팬티 모델.
오늘 이거예요?
네.
저희 브랜드에서 나온 거라서 오늘 촬영.
저희
그런데 제품을 보자 제이 씨의 반응이 좋지 않다.
너무 잘 어울리시겠다.
그때 아니 보여줬던 거랑 얘기가 좀 또 다르네.
네.
그때는
아, 그때 나온 게 이제 아마 SS고 이게 FW라서 조금 달라지긴 했어요.
네, 그죠.
네, 테스트 촬영 한 번만 해볼게요, 여기서.
여기서 테스트 촬영을
잠시만요.
전문 기사님이 맞으신 거예요? 작가님이 맞으세요? 전문 작가님.
네네, 저희 브랜드. 괜찮죠?
너무 괜찮아요.
네, 앉으시면 되세요. 네. 일단 먼저 팬티를 갈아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입고 올게요. 예, 알겠습니다.
모델로서 각광받고 있는 제이 씨는 요즘 10대, 20대 사이에서 핫한 인물로 주가를 올리는 중이다.
왜 문이 안 닫혀?
사이즈가 좀 크세요? 더 작은 사이즈도 있어서.
맞아요. 예, 잘 맞아요.
네.
사이즈가 아주 기가 막히게 준비를 잘 해주셨어요.
네. 네.
갖다 마음대로 찍으세요.
그럼 일단 바지 먼저 벗으셔야 돼가지고 저희가 바지만 처음에 벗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바지만 테스트 샷이어서 바지만 먼저 벗고.
테스트를 하는데 바지를
네, 테스트 어차 하체가 어느 정도 나와야 이게 모델이 괜찮냐 안 괜찮냐 이게 보일 수 있어가지고.
제이 씨, 갑작스러운 촬영기사의 주문에 당황한 듯하다.
전문 작가님 맞으시죠?
네네, 저희 다 저희 팀으로 일하는.
제이 씨의 하루는 오늘도 쉽지만은 않아 보인다.
오, 좋다 좋다.
거기까지 하세요, 작가님.
잠시만, 네, 조금만, 조금만, 진짜 조금만이면 돼요.
욕심이 과하세요.
여기는 진짜. 네, 갈게요.
살짝만 올릴까요?
자유로운 소통을 하며 완벽함을 추구하는 두 사람의 모습이다.
네, 100만. 네, 그럼 저희 이제 조금 액션 위주로 갈 거예요. 액션 위주로 가야 돼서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살짝 그 이제 액션을 하실 때 팬티가 살짝 살짝 보인다, 요런 컨셉으로 하시면 되세요. 네.
표정이 좋지 않던 제이 씨, 언제 그랬냐는 듯 포즈를 한껏 취한다.
네, 좋아요. 좋다, 좋다. 네, 좋아요. 점프, 점프. 좋아요. 하나, 둘, 셋.
역시 모델은 모델이다.
좋아요. 좋아요. 포즈 한 번 더. 네, 대기 한 번. 네, 좋아요. 네, 제가 잠깐만 쉬었다 갈게요.
잠깐의 휴식 시간.
저기 앉아.
제이 씨는 할 말이 있어 보인다.
좀 표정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왜 그러신 거예요?
아니, 말했던 거랑 다르게 하잖아 지금. 나는 이 팬티를 입는지도 몰랐고 이런 사각 팬티인지도 몰랐고 바지를 내리는 것도 몰랐고 지금 제대로 내가 얘기 듣고 진행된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야.
네, 촬영 들어가실게요.
제이 씨는 불만스러운 사항이 있지만 프로답게 해결해보려 한다.
이건 뭐예요 혹시?
제이 씨에게 또 하나의 추가 사항이 들어온다.
저희가 이제 디자이너분한테 받은 건데
뭐를 디자인에 뭘 받아요? 나 이거 얘기 들은 게 없다니까요.
설명 한번 드리고.
한번 입어보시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가져왔거든요.
나는 특별하지 않아도 되니까 필요가 없다고. 이거를 왜 내가, 나 이거 입으면 구제 옷 못해요 사장님들.
근데 이게 프로셔가지고
진짜.
잘하시네요.
위에만 입을게요. 위에만.
네.
됐어요?
아, 역시, 역시.
진짜.
진짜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네.
진짜로.
당황한 듯 했던 제이 씨는 자연스럽게 포즈를 취한다.
너무 예쁘다. 좋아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좋아요.
프로는 역시 프로다.
네. 좋아요. 네, 좋아요. 네, 발끝. 오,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제이님 모자 살짝만 뒤로 써주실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뭐 촬영이 뭐 내가 봤을 땐 거의 끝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됐죠? 이제.
아, 정말 너무 감사해요.
예, 고생 많으셨어요. 예, 참 많이들 찍으셨네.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뭐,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잘 찍어주셔서.
그러니까요. 아, 참. 딱 끝났잖아요, 그죠?
아, 그쵸. 아, 완벽하게 끝났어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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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촬영이 마무리되고 제이 씨, 뭔가 할 말이 있어 보인다.
예.
페이 알짜리 해주셔야지.
아, 정말, 아, 당연히 챙겨드리죠, 당연히.
이게
아, 여기 저희 이제 브랜드 제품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여름 거부터 해가지고 겨울 거까지 싹 다 끌어모아서 마련했거든요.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이게 진짜 이거 어디 팔지도 않아요.
진짜.
저희 창고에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어울릴 만한 것만 이렇게 싹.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아, 저희 한 박스가 더 있어가지고 원하시면 더.
좋아하실 줄 알았다니까?
네.
너무 좋죠?
돈으로 주세요.
이게 돈이 얼만데
네.
나는 팬티가 필요가 없으니까 돈으로, 왜 돈으로 주세요? 돈으로.
팬티가 필요 없으세요?
난 팬티 필요 없으니까 돈으로 달라고요. 나 이거 괜찮으니까 내려놓으시고요. 나 이거 내려놓으시고 나 돈으로 달라고, 돈으로.
제이님, 그러면 이것도 진짜
아, 이것도 진짜
나 옷이 필요 없으니까요. 나 옷 많아요. 나 옷 하는 사람이에요.
아까 입으셨던 게 괜찮아가지고 이것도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진짜.
저기요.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나 왜 자꾸, 왜 돈으로 안 주고 왜 자꾸 속옷으로 주는.
괜찮더라고요. 이것까지 해서
네, 이거 마네킹?
저기요. 아니 사장님. 아, 사장님 나와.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한 번만 이것까지 하면은.
애써 화를 참던 제이 씨가 결국 폭발했다.
아니 내가 이거 지금 왜 이거 나 이거 나 집에 팬티 많아.